네, 안녕하세요. 자, 지방직 화제의 모의고사 드디어 개강날입니다. 자, 이 화제의 모의고사는요, 일주에 두 회분씩의 모의고사가 진행이 됩니다. 어, 그래서 백일기도 하던 분들이 많이 불안해하시더라고요. 어, 이거 매일 아침 모의고사를 하다가 일주일에 두 번 하려니 너무 불안합니다. 매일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제가 백일기도 할 때 매일 해야만 한다고 했는가? 그거는 매일 하기로 해놓고 게으름 때문에 안 하는 것에 대한 경계로 얘기한 적은 있지만, 실력에 따라서 제가 어, 예를 들어 통계를 봤는데 막 정답률이, 영역별 정답률이 너무 낮은 거야. 그래서 물어보면 기본서도 본 적이 없거나 기출도 막 안 받거나 막 이래. 그럼 제가 그러죠. 백일기도 다 따라오지 않으셔도 되니, 그래서 백일기도 시즌 원만 하시고 주당 이 회, 삼 회로 조절합시다. 이렇게 워워 한 적도 많아요. 그래서 어, 지가 어, 백일기도 할 때 매일매일 모고를 하라더니 이제 와서 이 회. 이상한 얘긴데? 나는 매일매일 모고를 해야지만 시험을 잘 본다고 말한 적이 없어. 그래서 사람에 따라 매일 관리만 해도 되는 사람이 있고, 매일 관리를 하면서 추가적인 약점 케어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 대부분이며, 어떤 사람은 동형모고를 할 때가 아닌 사람도 있었어요. 국가직 때까지는 완성 안 된 사람이 너무 많았기 때문이죠. 자, 그럼 선생님 오히려 국가직 때를 주 이 회, 삼 회 하다가 지방직 때 오히려 풀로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런 얘기도 많이 들어왔어요. 근데 제가 지금 사 년 차예요, 사실은. 이렇게 진행을 했던 게. 그래서 국가직 때는 사실 대부분의 직렬들이 시험이 있고요. 재시생들도 많습니다. 예, 그래서 재시생들과 전 직렬이 가장 많이 보는 시험인 국가직 때 최대의 모의고사량을 일단 제공을 하고요. 그 다음에 그때 자신이 실력이 아직 부족하고 커리가 완성되지 않은 사람은 제가 얘기했어요. 부분적 시즌을 먼저 해라. 그러면서 기본서 하고 기출서 하면서 격일로 하거나 주말만 모고를 해도 좋다. 그리고 그때 못한 백일기도 누락 회차를 지방직 때 화제의 모의고사와 함께 하셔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백일기도 때 전 시즌 하지 못하신 분들 화제의 모의고사랑 병행하시면 돼요. 어, 그 백일기도 다 하고 화제의 모의고사 봐야 되나요? 아니요. 여러분, 화제의 모의고사는 지방직 때까지 여러분들의 주간 학습의 스케줄을 책임지는 얼개입니다. 예, 그래서 화제의 모의고사를 하면서 이 화제의 모의고사가 없는 날에 기본서 학습, 기출서 복습, 그리고 또 백일기도 누락 회차, 백일기도를 다 한 경우 복습, 그리고 뭐 기출 외전, 예, 이런 것들을 끼워 넣으시는 거예요. 네, 그렇게 공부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요거는 아, 이해밖에 안 되니까 하루 이틀 하면 끝이냐? 사실 공부량의 밀도를 조금 달리 책정해 놨어요. 자, 이 이 회분의 모의고사는 한 주당 출제 요소와 유형은 번호별로도 똑같습니다.
쌍둥이에요. 예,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현장에서는 한꺼번에 레벨 일, 레벨 이를 풀게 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사십 제를 스트레이트로 풀게 됩니다. 현장은. 자, 인강 보시는 분들은 둘 중 하나를 선택하실 수 있는데 현장처럼 연달아 두 개, 레벨 일, 이를 이렇게 훅훅 이어서 보시는 방법과, 자, 레벨 일을 해. 그 다음날 복습해. 레벨 이를 해. 그 다음에 복습해. 이런 방식으로 하시는 두 가지 타입 중 선택할 수 있는데, 자, 장단점이 있어요. 아니, 단점은 없어요. 장점이 달라요. 자, 이렇게 여러분 스트레이트로 사십 제를 풀면 텍스트에 대한 집중지구력이 생겨요. 여러분들이 실제 시험장에서 백 제를 풀죠. 근데 거기엔 어학 과목도 있고 단순 암기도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퐁당퐁당 섞어서 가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왜? 어학 과목을 연달아 풀면 어떤 피로감이 있는지, 앞에서 읽었던 지문 때문에 어떤 잔상 효과가 일어나는지를 겪었기 때문이죠. 여러분, 국어 영어를 연달아 풀진 않죠? 그러지 마. 그랬어? 누가 그러라고 그랬어? 예, 그쵸? 아니, 그런 얘기는 제가 진짜 우리가 선생님들이 영어 선생님이랑 모여가지고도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다섯 과목 모여가지고 어떻게 공부할 거나 막 이런 거 얘기를 할 때 어학 과목 연달아서 따닥으로 푸는 거는, 국어 영어 연달아 푸는 건 비추다. 국어를 먼저 하든 영어를 먼저 하든 간에 걔를 연달아 푸는 건 비추다. 이렇게 얘기하는 게 국어 국어로 사십 제를 푸는 것도 힘들어요. 근데 심지어 국영? 영국? 이게 굉장히 힘들어. 어학 과목의 특수성이 있어요. 예, 그래서 단기 텍스트 암기가 필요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게 연달아 되는 게 쉽지 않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모래주머니를 차는 방식이죠. 연달아서 사십 제를 어학 과목 문제를 풀어보는 건 일종의 모래주머니인데 시험장에선 안 그럴 거야. 그래야 이십 제가 가뿐해. 알겠죠? 근데 우리가 여기서 사십 제를 풀어버릇하면 시험장에서 가뿐하지. 이십 제쯤이야. 이렇게 돼요. 근데 이십 제도 못 버텨서 선생님 제가 앞부분은 괜찮았거든요. 근데 뒷부분 가니까 지문이 안 읽히더라고요. 이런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텍스트에 대한 단기 암기력의 집중지구력을 증가시키는 데에는 연달아 푸는 방법이 꽤나 괜찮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분들 현장반은 선택항이 없지. 우리 모여서 하루 하니까 그걸 이제 장점으로 가져가는 거고요. 그리고 인강을 들으시는 분들 중에도 요렇게 해도 되고, 아, 난 지구력이 떨어져. 텍스트. 그러면 요 방식을 사용을 하시고, 그리고 그보다 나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백제를 꾸려서 볼 거야. 이게 가능하죠. 이제 인강으로 볼 때는 국어, 뭐 영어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씩 뽑아가지고 백제를 오전에 푸는 거를 연습을 최대한 하겠다. 일주일에 두 번이라도. 그러면 이렇게 끼워가지고 레벨 일이랑 나머지 과목 네 개, 그 레벨 이랑 나머지 과목 네 개, 백제 훈련을 일주일에 두 번 할 수 있죠. 예, 그래서 장점이 다르다. 예, 장점이 다르다. 그러면 백제 백제 갈 거 아니면 그러면 그냥 연달아 푸는 게 나을까요? 예.
백제 백제 꾸려가지고 풀 거 아니면 일주일에 두 번은 백제 꾸려 백제 연습하겠다 하면 뜯어가지고 하나하나 따 이렇게 따로따로 가는 거 추천하고요. 예, 근데 그게 아니면 연달아 푸는 게 낫지 않나 싶습니다. 예, 장점을 어느 거 하나 이렇게 선택해서 가져가는 거죠. 자, 그래서 레벨 일과 레벨 이는, 그래서 여러분 그거 아세요? 백일기도 네 개 회분 만드는 것보다 화제 모의고사 일 주분 만드는 게 더 힘들어요. 왜? 사 페이지 안에 문항번호 순서까지 맞춰가지고. 예, 그쵸? 그래서 유형을 똑같이 맞춰야 되거든요. 예, 그러면서도 다각화가 돼야 되고, 그리고 난도차가 있어야 되니까요, 현저하게. 그래서 레벨 일이 기출 수준의 난도라고 얘기했는데, 기출일 때 국가직 난도는 아니고요. 예, 지방직, 작년 기준 지방직. 예, 그래서 약간 어려운, 그러니까 어렵게 나온 기출. 예, 요렇게 봅니다. 그래서 중상 수준의 기출을 레벨 일으로 잡으시면 되고요. 레벨 이는 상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절대로 여러분들이 지방직에서 제 화제 모의고사 레벨 이보다 어려운 시험지를 보게 될 리 없습니다. 자, 아시겠죠? <laughs> 그럴 수 있는데, 아니 그래서 막 아니 그러면 화제 모의고사 전체적으로 너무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러면 백기 원해! 그쵸? <laughs> 자, 백일기도 기본 있잖아. 그쵸? 그리고 기출 많잖아요. 그러니까 쉬운 거 천지 깔렸는데 여러분 쉬운 모의고사 만드는 게 더 쉬워요. 예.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난도 있는 것들 정성 들여서 여러분들이 요렇게 틀리고 저렇게 틀리는 걸 저격한 문제를 많이 보셔야, 그리고 여러분 시험 전에 많이 틀리셔야 그래요. 시험장에서 안 틀립니다. 계속 지금부터 막 자기 멘탈, 아이 예쁜 내 멘탈 깨지지 마라 막 이러면서 내 멘탈 소중 이렇게 하면서 어? 그러면서 나에게 기쁨을 주는 그런 문제지들 찾아다니시면 안 돼요. 예, 그래서 일주일에 한 번 정도는 터프하게 쳐맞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laughs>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레벨 일 기출 중 중상난도. 자, 그 다음에 레벨 이 지칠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예, 지방직 칠 급 정도. 예, 그래서 작년 기출로 지구와 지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근데 이제 따닥으로 풀죠. 그러면 따닥으로 풀면 어떤 느낌이 드냐면 레벨 일을 풀면서 머리가 요소별로 뚫리잖아요. 그러면 레벨 이가 오히려 풀 때 수월하게 느껴지는 경우가 있어요. 왜냐면 레벨 일에서 연습한 걸 바로 이어서 푸니까. 그래서 선생님 저는 느낌상 레벨 이가 더 쉬운데요? 이런 분들이 있어요. 채점은 다르다? 자, 그래서 자, 그래서 채점하기 전에는 뭐, 어, 뭐지? 왜 레벨 일이 더 어렵지? 막 이래. 예, 근데 이제 채점하면, 어, 뭐지? 난 답안 결정을 굉장히 상큼하게 했는데, 어, 레벨 이가 왜 점수가 왜 이러지? 막 이렇게. 예, 대부분 그래요. 예, 그래서 오늘도 그런 또 신비 체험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든 공부를 힘들게 하면 짜증나. 그러니까 약간 인생 그거 알아요? 가까이서 보면 비극인데 멀리서 보면 희극이라고 그러잖아. 그러니까 어? 많이 틀리네 이거 봐라. 막 이렇게 하면서 좀 가뿐하게 가뿐하게 예, 매주 진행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모르는 거 찾으려고 모이는 거예요. 예, 그러니 모르는 거 나왔다고 너무 와 이렇게까지 공부를 했는데 아직도 모르는 게 있네 이러면서 자책하고 그러실 필요 없어요. 자, 그럼 요렇게 시험을 보고 현장도 마찬가지예요. 왜? 우리가 누적된 나의 포트폴리오가 나와줘야 되잖아요. 그래야 우리가 기본서 어디를 볼지, 뭔가 추가를 해줄지. 우리가 이제 오월 되고 오월 중순 넘어가면 약점 케어 들어가야 되는데 누적된 그래프가 필요해요. 여러분들에 대해서. 자, 그래서 통합 분석 서비스를 쓰는데, 자, 여기서 정답 입력을 해준다. 문제를 풀고 회차별로 본인의 정답을 입력한다. 매주 화요일 날 저녁쯤에 현장 인강 한 친구들이 어느 정도 합쳐져서 대략 천 명, 이천 명 넘는 통계가 밤이 되면 나올 거예요. 근데 월요일 뭐 이럴 때는 통계가 제대로 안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화수쯤 확인하면 의미 있는 통계를 보게 되겠죠. 그래서 회차별 평균 점수 및 누적 성적, 그리고 유형별 정답률 확인. 이때 저는 사실 회차별 평균 점수보다는 요게 중요하죠. 자신의 누적 성적. 그래서 나의 영역별 정답률, 이게 중요한 거예요. 왜? 여러분 이거 입력 안 하는 사람들도 되게 많아요. 화제 모의고사 예, 지금 어, 감사하게도 일 위 하고 있는데 서점에서 그중에 모두가 이거 입력할 것 같아요? 책 산 사람들이? 아니야. 기분이 역같으면 안 해. <laughs> 그래서 기본적으로 성적 중상위군이 많이 넣어요. 그래서 평균이 높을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응시생 평균이 아니야. 예. 그래서 여기다 입력을 한다는 것 자체가 심지어 국가직도 그래요. 국가직 당일 그주 주말 안에 넣은 것 높지. 좀 내려오잖아. 그죠? 예. 그게 왜? 그래도 넣긴 해야겠지. 이 인원이 넣거든? 나중에? 예, 그래서 사실 이게 너무 높아요. 제 예상보다도 항상 높거든요. 그러니 자, 다른 사람들의 평균을 보고 너무 좌절하지 말 것. 음. 자, 그 다음 약점 분석. 본인의 약점 영역 및 약점 유형 상세 분석을 할 때 굉장히 좋은, 자, 메가 공무원과 저의 자랑. 백일 기도를 하셨다면 더 강력하죠. 유사유형 검색 시스템. 화제 모의고사에서 몇 번 틀린 거야, 오늘. 그래서 오늘 사 번 틀렸어. 그러면 오늘 사 번의 유형을 넣으면 백일기도 몇 회 몇 번인지 쫙 나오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백일기도 갖고 있다. 그러면 그 문제들을 뜯어서 다시 볼 수가 있지. 예, 그래서 유형별로 내게 맞는 오답, 나에 맞는 내 교재가 사실은 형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전자책도 굉장히 많이 권했던 거 다시 풀고 싶은 사람들이 나오거든요.
지금 나오잖아. 어, 선생님 전자책 살 걸 그랬어요. 이런 분들 많이 나오는데 이제는 따로 전자책만 구입할 수는 없어요. 모든 모고가. 아, 그러니 눈으로라도 내가 화제의 모의고사에서 틀린 것을 유사유형 검색 시스템에 넣어서 한번 이렇게 눈으로라도 다시 보는 게 안 한 거랑 큰 차이가 있을 겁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그리고 화제의 모의고사에서 합류했다. 백일기도를 아예 한 적이 없다. 그러면 백일기도 시즌 원이나, 그죠? 백일기도 시즌 투나 백일기도 시즌 쓰리 중에 나의 성적대에 맞는 것을 정확하게 이렇게 설정을 하셔서, 자, 예를 들어 지금 불러드릴게요. 국가직 국어 기준으로 팔십 이하였다. 그러면 시즌 원이에요. 네, 백일기도 시즌 원입니다. 근데 꼭 그런 얘기를 해. 추론은 시즌 투에 제일 많다면서요. 저 추론 틀렸어요. 그러는데 추론 틀리신 분들은 기초도 약해요. 예, 추론을 다 틀렸다면. 사실 국가직의 추론이랄 게 그닥 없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국가직의 추론의 타이틀을 갖고 있어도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그 정도 국가직에 나왔던 추론을 틀렸다는 건 그거는 기초 유형도 내용일치도 흔들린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시즌 원에도 추론 이백 제가 넘어요. 그죠? 그러니까 이게 추론, 추론이 시즌 투에 제일 비율이 많다는 거지 원, 투, 쓰리의 추론 문제 다 했습니다. 예, 그러니 국가직에서 팔십 이하였다면 시즌 원을 경, 이게 권하고요. 국가직에서 구십 점대였다. 근데 백일기도 안 했는데 딱 한 시즌만 권해달라. 그러면 시즌 투나 아니면 시즌 쓰리의 독해 강화 예, 추천을 합니다. 근데 남은 기간이 또 얼마 안 되고 하니까요. 가장 어려운 건 시즌 투니까 잘 섞어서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워크북. 예, 워크북이 있는데 어, 국가직 때 대비할 때 제가 백일기도 워크북은 좀 데일리로 예, 그렇게 만들어 드렸다면 얘는 주간 워크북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의고사를 본 날 말고 예, 모의고사를 본 날은 모의고사 피드백에 집중하시고 요 강의에 집중하시고 주간 워크북은 국어 수업이 없는 날 예, 그때 사용하시면 되는데 문법, 규정, 어휘, 한자 요런 부분들을 골고루 암기 부분도 좀 다뤄드릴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번 이 회차에서 이제 오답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는 유형의 그 유형에 대해서 제가 이전에 백일기도 혹은 작년에 모고 그 다음에 또 기출 중에 여러분들이 안 봤을 기타 직렬 이런 데에서 추천하는 유사 유형 문제를 객관식을 더 넣어놔요. 그리고 간간이는 이비에스 변형이 들어갈 수도 있고 수능, 평가원, 그리고 케이비에스 이런 문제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예, 그래서 제가 골고루 객관식을 이렇게 표집해서 이렇게 넣을 겁니다. 자, 그래서 화제의 모의고사 씹어먹기 워크북은 레벨 원, 투 문항별 출제 요소의 번호 순으로 배열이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활용된 주요 이론 내용 정리 및 빈칸 문제 오엑스 그리고 객관식 문제들이 들어 있습니다. 이때 저는 공부량이 너무 많은 것 같다. 국어에 많이 못 쓴다. 심지어 어, 전공 과목에 대해서 이론도 덜 끝났다. 기출도 아직 못 봤다. 이런 과목이 있다. 그러면 워크북을 다 할 시간이 없을 거예요. 이해함? 아, 이런 얘기 되게 해주기 싫은데. 미리 양주로 주고 싶지 않은데 너무 시간이 없으면 자신이 틀린 번호에 해당되는 워크북만이라도 봐야지. 뭔지 아시겠죠? 다 못 보면. 음.
자, 그 다음에 매주 금요일, 예, 금요일 밤에 요 워크북을 해드려요. 예, 그래서 이 워크북에 대해서도 제가 작년에는 이 불금 라이브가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요 수업 내에 이삼십 분씩 하느라고 객관식밖에 못 만들었어요. 예, 그래서 객관식만 짧게 짧게 해드리고 끝내서 아쉬움이 많았거든요. 그래서 보강을 하나 만든 거죠. 음, 그래서 매주 금요일 밤 라이브 유튜브로도 들으실 수 있고 인강 들으시는 분들은 인강으로도 토요일 오후에 업로드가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고난도 문제, 유사유형, 그리고 실시간 채팅을 제가 보고 질의응답하는 시간까지 가져서 매주 금요일 일곱 시 반부터 아홉 시까지 한 시간 반씩 네, 요렇게 라이브를 할 거예요. 육 주간 진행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일 주 수업을 시작해 볼 건데요. 자, 우리 주간 멘탈 클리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주 합격 약속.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정말 많이 듣는 얘기고 스스로도 많이 외치신 어, 이 말일 거예요. 근데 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를 여러분들이 가슴속 깊이 정말 자기 암시처럼 사용하고 있는지 볼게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라는 얘기는 성적이 잘 나올 때도 성적이 안 나올 때도 중요한 말입니다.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그러니까 힘을 내. 이렇게 들리기만 하나요? 이번에 국가직 국어 백 점 맞았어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야. 국가직 국어 백 점 맞아서 그게 그 머리가 그대로 유지되어 주는 것도 아니고 그 시험 문제지가 그대로 나와주는 것도 아니에요. 그러니 이거는 너무 자만하지도 말자는 어, 일종의 경고의 멘트로도 쓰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다. 어, 선생님 저 지금 국가직 피랍할 것 같다. 꺄! 이런 분들 많아요. 그래서 안심이 돼? 그죠? 자, 우리가 이관왕하면 얼마나 좋게요. 예, 그리고 뿐만 아니라 이게 면접을 준비를 하면서 또 지방직 필기를 준비하는 것도 여러분들이 고통스럽겠지만 면접으로 엄청나게 등수를 바꾸는 건 어려워요. 면접에 가서는 이상한 말을 하지 않는 게 핵심이에요. 자, 그쵸? <laughs> 예, 그래서 면접에 가서는 미흡을 받지 않는 게 핵심이야. 우수를 받아서 배수밖에 점수를 뒤집는 그런 것에 내 온 시간을 들여서 나한테 지방직이 남았잖아. 그래서 제가 이런 얘기 많이 해요. 배수밖에 합격인 경우, 일 배수 근처의 커트라인에 합격인 경우 우수를 받으려고 하기보다 지방직을 붙으려고 해야 된다. 예. 그게 합리적인 생각이다. 자, 그럼 그 상황 아닌 분들 매달려. 알겠죠? 매달려. 예, 바들바들 진짜 손톱 다 빠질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근데 매달려. 놓치만 않으면 돼. 자, 저는 재수를 하고도 수능국어 사 등급이었고 남들이 쉽다는 국가직도 칠십오 점이었습니다. 작년 거예요. 작년에도 국가직 국어 쉬웠거든요. 예. 하지만 이번 지방직에서 국어 덕분에 붙었습니다. 자, 오늘의 오답이 합격을 향한 계단이라 믿고 맞은 문제보다 틀린 문제를 더 반가워하면서 매일 부지런히 올라가다 보니 합격이라는 정상에 닿았습니다. 이 멘탈이 이 친구 살린 거죠.
어떤 상황이었는데 작년 칠십오 점 국가직 이게 이때 독해를 세 개 틀렸어요, 이 친구가. 예, 비문학 독해만요. 작년 국가직도 올해 국가직이랑 비슷했어요. 근데 거기서 독해를 세 개 틀렸다는 건 막독해를 하고 있다고 봐야죠. 예. 근데 그 친구가 국가직 칠십오 점 받고서야 저한테 왔는데, 예, 제 거를 이제 유튜브 특강 이런 건 들었더라고요. 근데 체계적으로 한 적이 없는 거죠. 예. 자, 근데 이 친구가 이 국가직과 지방직 사이에 비문학 독해만 잡아가지고도 구십 넘었어요. 예. 자, 그래서 지방직에서 붙었습니다. 그때 이 친구가 그 얘기를 했어요. 중간에 저한테 상담할 때 뭐라고 얘기했을 것 같아요? 제가 할 수 있을까요? 라고 했을까요? 아니, 난 이 친구 될 것 같았다. 왜냐하면 그 질문을 안 하더라고. 제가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지방직 붙을 수 있을까요? 이런 얘기를 안 했어. 국가직 칠십오 점짜리 시험지를 가지고 와가지고 엉망진창이야, 펜터치도. 근데 그 시험지 가지고 와서도 나한테 뭐 하면 되냐 그랬어. 지금 뭐 하면 되냐, 시킨 대로 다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지 지금부터 하면 할 수 있을까요? 라고 묻지 않았어. 아, 질문이 퀄이 다르잖아요. 예. 그래서 이 친구가 될 것 같았어요. 예, 그리고 됐죠. 네. 자, 여러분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자, 그럼 오늘의 타이머를 돌리도록 할게요.